여러분 소리 어때? 안 커? 적당해? 이야, 이게 바다가 찰랑찰랑. 이야, 아저씨맨. 이야, 이야, 자루 막 뭐 그려. 아, 쟤 누구야? 눈탱이가 왜 이렇게 커?
또다시 새로운 항로를 계획하고 있죠?
어?
우리 앞에 있는 해류는 항상 변한단다. 여정의 끝을 보려면 적응하며 전진해야 하지.
그럼 우리가 다 갔는지 어떻게 알아요?
<laughs> 눈탱이 왜 이렇게 커? 뭐야 이거? 우와. 이야, 조각상. 자유의 남신상. 이야. 이야, 저 물 받아놨네. 이야. 아, 기름 받아놨나? 기름통이구나. 야, 아라비아 상인인가봐. 장사? 장사도 하고 살고. 빵모자도 쓰고. 뭐 차이나야? 어디야 이게? 아, 무역도 하나 보네. 불꽃 축제도 해? 야, 중세시대 전쟁. 와. 야, 행글라이더도 타고. 그림 형제인가? 아, 쌍라이트 형제인가? 행글라이더. 이야, 이게 현대 1차 세계대전, 독일과 뭐, 진주만? 공주만? 야, 딸내미 사진. 딸내미 옛날 사람 아니야? 이건 또 미래야? 뭐야? 딸내미 저기, 뭐야, 불매의 여인이야? 뭐야? 옛날 사람인데 왜 또 우주복을 입고 있어? 야, 로켓도 발사하고. 쟤 뭐야? 옛날 중세시대, 고대시대부터 있더니 뭐 또 우주선 타고 댕겨. 안 죽었나? 탈지구 손. 문명, 그것은 문명이다. Civilization, 도시화, 시민화, 시민 6.